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의 일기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천구백삼십칠 년 일월 이일 예수님의 이름. 오 주님, 주님의 이름은 얼마나 위대하십니까? 주님의 이름은 제 영혼의 힘입니다. 제 힘이 다 없어지고 어둠이 제 영혼을 덮칠 때 주님의 거룩한 이름은 태양과 같아서 그 빗줄기들이 빛과 온기를 줍니다. 그리고 영혼은 그 영향으로 주님의 이름으로부터 빛나는 광채를 받아 더욱 아름답게 되고 빛을 발하게 됩니다. 제가 예수님의 다정한 이름을 들으면 저의 심장은 더욱 세게 뛰고 때로는 예수님의 이름을 듣고 정신을 잃게 됩니다. 순간 저의 영은 그분에게로 향합니다. 오늘은 나에게 특별히 중요한 날이다. 오늘 나는 주님의 성상화와 관련된 일로 처음 화가를 방문했다. 이날 하느님의 자비께서는 처음으로 특별한 외적인 영광을 받으셨다. 물론 오래전부터 알려져 있기는 했었지만 주님께서 부탁하신 형태를 갖추게 된 것은 오늘이 처음이다. 예수님의 감미로운 이름을 축하하는 오늘 나는 많은 특별한 은총들이 생각났다. 일월 삼일 이 병원을 운영하는 수녀회의 총장이 자기네 수녀회의 수녀 한 사람과 함께 오늘 나를 찾아왔다. 우리는 한참 동안 영적인 문제들을 놓고 이야기를 나누었다. 나는 그가 위대한 수도자라는 것을 알 수 있었고 따라서 우리의 대화는 하느님께 기쁨을 드리는 것이었다. 오늘 여학생 하나가 나를 찾아왔다. 나는 그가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 고통은 육체적이라기보다는 영적이었다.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한 그를 위로했다. 그러나 내가 하는 위로의 말은 충분한 것이 못되었다. 그는 불쌍한 고아로서 그 영혼은 아픔과 쓰라림 속에 잠겨 있었다.
그는 자기 영혼을 내게 열어 보이고 모든 것을 내게 이야기했다. 이런 경우에는 단순한 위로의 말은 충분하지 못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나는 그의 영혼을 위해서 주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주님께 내 기쁨을 드렸다. 주님께서 나에게서 나의 모든 기쁨을 가져다가 그에게 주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다. 주님께서는 나의 기도를 들어주셨다. 그가 위로를 받았다는 것이 나에게는 위로가 되었다. 조배. 첫째 일요일. 조배 시간에 나는 행동을 해야 한다는 강한 재촉을 받아 그만 울면서 주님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주님, 저를 재촉하지 마세요. 이 일을 지체시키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주님께서 아시니까 그 사람들을 재촉하십시오. 그러자 나는 이런 말씀을 들었다. 내 딸아, 안심하여라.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 저녁 기도 중에 나는 이런 소리를 들었다. 내 딸아, 나는 너희 마음속에서 쉬고 싶다. 오늘 많은 영혼들이 자신들의 마음에서 나를 쫓아냈기 때문이다. 나는 죽도록 슬픈 체험을 했다. 나는 내 사랑을 천배로 주님께 봉헌하여 주님을 위로해 드리려고 노력했다. 문득 죄에 대한 크나큰 혐오감을 내 영혼 안에서 느꼈다. 주님, 저는 주님께로 생명의 충만함으로 가기를 갈망하기 때문에 저의 마음은 계속 씁쓸함에 젖어 있습니다. 오 예수님, 이 세상에서의 삶이 제게는 끔찍한 황야와 같습니다. 이 세상에는 제 영혼이나 제 마음을 위한 양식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 주님, 주님께 대한 그리움으로 저는 고통받고 있습니다. 오 주님, 주님께서는 저에게 거룩한 성체를 남겨주셨습니다. 그러나 저의 창조주이시며 영원하신 하느님, 성체는 오히려 제 영혼 속에 주님께 대한 그리움을 더욱 부추길 뿐입니다.
예수님, 저는 주님과 하나로 일치하기를 갈망합니다. 주님 정배의 한숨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오, 제가 아직도 주님과 완전히 일치할 수 없기 때문에 얼마나 큰 고통을 받고 있는지요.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일월 오일. 오늘 저녁에 나는 어떤 사제를 보았다. 그 사제는 어떤 일 때문에 기도를 필요로 하고 있었다. 그 일은 나에게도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나는 열심히 기도했다. 예수님, 주님의 이런 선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오 예수님, 자비를 베푸소서. 온 세상을 품어주시고 저를 주님 가슴에 꼭 안아주십시오. 오 주님, 제 영혼이 측량할 수 없는 주님의 자비의 바다에서 쉬게 해 주십시오. 천구백삼십칠 년 일월 육일. 오늘 미사 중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느님의 한없는 엄위하심 속으로 흡수되어 들어갔다. 하느님의 무한하신 사랑이 온통 내 영혼에 넘쳐 흘렀다. 그러다가 특별한 순간에 하느님께서 나를 위해 당신 자신을 얼마나 많이 낮추셨는지를 깨달았다. 최고의 주님이신 그분, 그리고 이처럼 비천한 존재인 나. 그런데 주님, 주님께서 이처럼 저와 친밀하십니까? 이런 특별한 은총을 받은 후에 나를 사로잡은 놀라움이 하루 내내 생생하게 내 안에 남아 있었다. 주님께서 이처럼 나와의 친밀함을 허락하시니 나는 이 친밀함을 이용해서 그분께 온 세상을 위한 중재의 기도를 올렸다. 이런 기도를 할 때마다 나는 온 세상이 나한테 의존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곤 한다. 저의 스승이시여, 제 마음이 누구에게서도 절대로 도움을 바라지 않게 해 주십시오. 그러나 저는 언제나 다른 사람들에게 온갖 종류의 도움과 위로를 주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제 마음은 언제나 다른 이들의 고통에 대해서 열려 있습니다. 이 때문에 사람들이 저를 비웃어 쓰레기통이라는 별명을 붙였지만 저는 다른 사람들의 고통에 대해서 마음을 닫지는 않겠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자신들의 아픔을 제 마음속으로 던져 넣기 때문입니다. 저는 모든 이가 제 마음속에 조금씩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그 대신에 저 자신은 예수님의 마음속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고 대답하였습니다. 이 사랑의 법칙 때문에 사람들이 조롱한다고 해도 제 마음이 좁혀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제 영혼은 언제나 이 점을 명심하고 있으니 제가 이웃을 사랑하는 유일한 이유는 바로 예수님입니다. 일월 칠일 성시간 동안에 주님께서는 나에게 주님의 수난을 맛보게 해주셨다. 나는 그분의 영혼을 넘치도록 채웠던 고통의 쓰라림을 나누어 받았다. 예수님께서는 고통과 냉담 그리고 온갖 종류의 유혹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성실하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내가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셨다. 왜냐하면 하느님의 위대한 계획의 실현은 종종 이런 기도에 의존하기 때문이다. 만일 우리가 항구하게 이런 기도를 하지 않는다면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또는 우리를 통해서 하시려는 것들은 실패로 돌아가기 때문이다. 모든 영혼들이 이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 고뇌 속에서 그분은 더 오래 기도하셨다. 나는 내 본분을 다하면서 내 능력이 허락하는 한 언제나 이런 기도를 더 길게 하려고 애쓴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